안녕하십니까, 장또산입니다. 오늘은 짜잔! 오늘은 라부부 특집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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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에 피는 라부부 키링 인형 구매를 했고요. 버킷햇 키링 2개, 그리고 오늘의 메인이라 할 수 있는 라부부 최신상 나랑 같이 놀자 시리즈도 풀박스를 준비를 했으니까 함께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봄은 이미 한참 전에 지났지만 봄에 피는 라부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지인 찬스 써서 명동 테마샵 일요일 오픈런까지 가서 구입을 해 갖고 왔는데, 와, 바로 다음날 몇백 개가 온라인에 풀렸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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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가 없던데 할만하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키지 보시면 이렇게 투명 PVC로 되어 있어서 내용물이 그대로 보이는데 진짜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정발하고 3개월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기다리다 보니까 또 어찌저찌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봄에 피는 라부부 너무 이쁜데 얼른 개봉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 밑에도 테이핑이 같이 붙어 있어서 밑에까지 다 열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패키지에서 꺼내면은 안에 들어있는 이 등판에 라부부가 움직이지 않도록 또 케이블 타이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블 타이 다 제거를 했고요. 짜잔! 봄에 피는 라부부 개봉해봤는데 와, 진짜 실물 미쳤습니다. 3개월 기다린 게 전혀 아깝지 않을 만큼 너무 이쁘고 귀엽게 잘 나온 것 같고, 라부부 먼저 자세히 보면은 우선 라부부 털 색깔은 밝은 하늘색 털을 갖고 있고요. 기존 마카롱 인형들은 털 색깔 상관없이 눈동자 색깔이 다 똑같아서 살짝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이번 봄에 피는 라부부는 털 색깔에 맞춰서 파란색 눈동자를 하고 있고 코도 귀엽게 주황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과 다리는 기존 마카롱 인형과 동일하게 팔에 철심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고요. 다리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철심이 내장되어 있진 않아요. 그리고 이번 라부부가 특별했던 게 바로 이 착장이죠. 이 귀여운 착장도 하나하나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짙은 베이지 컬러의 벙거지 모자 버킷햇을 쓰고 있고 패치도 오버로크 처리돼서 깔끔하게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 보시면 모자 사이즈 조절할 수 있는, 그리고 모자를 착용할 수 있는 이런 끈도 잘 달려 있고요. 생각보다 디테일이 굉장히 좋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laughs> 귀여운 라부부 귀가 나올 수 있게 구멍이 뚫려져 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처리가 되어 있어요. 복장은 하얀색 맨투맨 티셔츠 입고 있고 중간에 라부부라고 써있는 패치가 붙어있는 멜빵 바지, 청색 멜빵 바지 입고 있습니다. 멜빵 끈은 또 코 색깔이랑 동일하게 주황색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봄에 피는 라부부의 하이라이트, 바로 데이지 꽃인데요. 마치 라부부가 데이지 꽃을 한 손에 쥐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연출을 할 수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앞모습은 요렇게, 옆모습은 요렇게, 뒷모습은 요렇게, 옷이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다른 마카롱 인형에다가 갈아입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발하고 3개월 만에 만나보는 봄에 피는 라부부, 역시나 실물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와서 기대한 만큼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마카롱 인형 한번 갖고 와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같이 비교해 보니까 왠지 모르게 봄에 피는 라부부가 조금 더 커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조금 들고, 그리고 봄에 피는 라부부 보다가 마카롱 보니까 너무 헐벗고 있는 것 같은 <laughs> 옷을 사서 입혀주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네요. 확실히 눈동자에 색깔도 들어가 있고 옷도 입고 있어서 그런 건지 봄에 피는 라부부가 조금 더 개인적으로 이뻐 보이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둘 다 너무나 귀여운 것 같습니다. 이제 버킷햇 키링 개봉해 볼 건데, 제가 팝마트 명동 테마샵 오픈런 가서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 구매할 당시 마카롱 인형하고 버킷햇 키링하고 두 개가 중복 구매가 안 되는 바람에 양자택일을 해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카롱을 버리고 바로 이 버킷햇을 선택해서 갖고 왔는데, 와, 이것도 바로 봄에 피는 라부부 풀리면서 같이 풀렸죠. 네네, 누굴 탓하겠습니까? 마카롱을 버리고 버킷햇 사온 절 탓해야죠. <laughs> 자, 그럼 더 이상 맘상하기 전에 얼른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전면부 보면은 이렇게 버킷햇 모양의 키링 제품이고, 가운데는 귀여운 라부부가 자수 처리되어 있고요. 라인업 보시면 총 6가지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운데 자수 처리된 라부부 이미지는 다 다르긴 한데 라부부야 사실상 어느 게 나와도 다 귀여울 것 같고, 색상만 원하는 제품을 좀 골라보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개 구매를 했으니까 베이지 색상 아니면 카키 색상 요 두 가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과연 제가 원하는 제품이 나와줄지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제품 비닐봉투는 일반적인 팝마트 비닐봉투로 되어 있고요. 하나, 둘, 셋! 오! 오! 제가 원했던 카키색 버킷햇 키링 나왔어요. 와! 이렇게 한 방에 바로 위시 제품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요즘에 랜덤 뽑기 슬럼프라 <laughs> 오늘도 당연히 망하는 랜덤깡이 아닐까 했는데 이렇게 첫 판부터 제가 원했던 제품 바로 뽑았습니다. 버킷햇 키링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이쁜 카키색 컬러로 되어 있고요. 모자 정중앙에는 선인장 코스튬을 한 봄에 피는 라부부가 자수 처리되어 있고요. 선인장 맨 위에 귀엽게 타이코코까지 자수 처리가 같이 되어 있습니다. 모자 챙 부분에도 선인장 자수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로 돌려보면은 이렇게 파우치로 쓸 수 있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일단은 열어보면은 오!
지퍼도 귀엽게 라부부 얼굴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런 깨알 같은 디테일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지퍼를 열면 이렇게 안에 내장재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끈도 들어있는데 이렇게 잘 묶어가지고 목에 걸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길이가 조금 맞으면은 크로스로 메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키링은 어두운 메탈 느낌 나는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역시나 누르면 굉장히 쉽고 편하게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그리고 부속품으로 선인장 모양 아크릴 참이 달려 있습니다. 가방에 메고 다니면은 이렇게 매달고 다니면 되겠죠. 생각보다 자수가 고퀄로 나와서 너무나 마음에 들고 파우치 형태라서 뭔가 조금 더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키링인 것 같습니다. 요새 무선 이어폰 많이 쓰니까 이런 거 간단하게 담아가지고 가방에 달고 다니면은 굳이 가방 열고 닫을 필요 없이 이렇게 간단한 소지품 꺼내서 이용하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버킷햇도 제가 원하는 제품이 과연 나와줄지. 하나, 둘, 셋! 오! 미쳤다, 미쳤어! 오! <laughs> 대박, 대박, 대박! 두 번째도 제가 위시를 뽑았습니다. 오늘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역시나 라부부는 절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 번째도 제가 원했던 버킷햇이 나왔습니다. 버킷햇 키링은 따로 카드가 들어있진 않고 안에 이렇게 종이가 한 장 들어있는데 이게 아마 카드 대신 들어있는 것 같은데 조금 얇은 종이로 되어 있어서 구김이 살짝 있어서 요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킷햇 두 가지 모두 다 개봉했는데 두 가지 다 제가 원하는 제품으로 나와서 너무나도 만족스러운데 이 분위기를 이어서 나랑 같이 놀자 시리즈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제품이 남았죠. 라부부 키링 인형 나랑 같이 놀자 시리즈 풀박스. 저도 제가 이 제품 구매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운이 좋았던 탓인지 구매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럼 얼른 함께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박스 디스플레이를 완성을 했고요. 박스 상단에 아트 이미지 보면 귀여운 라부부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함께 놀고 있는 모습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번 시리즈는 마카롱 제품과는 다르게 모두 다 앉아있는 모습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하나 꺼내서 보면 이렇게 귀엽게 앉아있는 라부부의 모습이고요. 라인업을 보시면 이번에도 6가지 제품으로 나왔고요. 헤헤, 시시, 다다, 지지, 바바, 큐큐. 이번에는 특이하게도 눈을 감고 있는 친구가 세 친구가 있습니다. 눈 뜨고 있는 친구들도 털 색깔에 맞춰서 눈동자가 표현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너무나 만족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눈을 감고 있는 라부부, 눈 뜨고 있는 라부부 각각의 매력은 무엇일지 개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닐 패키지 보면은 비닐 패키지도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럽게 잘 나왔어요. 기존 라부부 6가지 그리고 가운데 시크릿 라부부까지 해서 총 7가지의 라부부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와, 이미지만 봐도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어? 봉투를 잘못 뜯었습니다. <laughs> 이런 이런, 지금 랜덤깡 몇 회차인데 이런 실수를. 그래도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지지, 흐뭇 친구가 나왔는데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이번 시리즈는 앉아있는 친구들이잖아요. 그래서 옆모습 보면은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고 짤뚱한 다리가 너무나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팔에 철심이 내장되어 있어서 이렇게 잘 움직이고 다리는 따로 세울 수는 없어요. 고정으로 앉아있는 모습으로 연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리즈가 지난 시리즈와는 다르게 털이 일반 복슬복슬한 털로 이렇게 짧은 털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전에는 이렇게 뽀글뽀글한 뽀글이 털로 되어 있었는데 요번에는 짧은 복슬복슬한 털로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마카롱과 이번에 나온 제품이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흐뭇이라는 지지라는 친구는 눈을 감고 있는데 속눈썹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신가요? 라부부가 여자 캐릭터라고 합니다. <laughs> 저는 그거 알고 정말 깜놀했는데 당연히 성별이 없는 친구이거나 남자로 생각을 했거든요. 워낙 악동스러운 모습으로 많이 연출이 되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라부부는 여캐라고 합니다. 근데 라부부 캐릭터 중에 여캐가 모코코라고 따로 있지 않나요? 암튼 눈 감고 있는 것도 나름대로 매력적이다고 생각은 드는데 저는 눈을 뜨고 있는 친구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귀여운 토끼귀도 자수로 잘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앞모습은 요렇게, 옆모습은 요렇게, 빵빵한 머리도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은 요렇게. 이번에는 key ring 부분도 라부부 털 색깔 맞춰서 이렇게 연보라색으로 통일돼서 나왔습니다. 확실히 시즌2라 그런 건지 뭔가 많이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바닥에는 이렇게 라부부 택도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라부부 발바닥에는 팝마트 로고랑 작가님 로고가 음각으로 잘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라부부 시리즈 다른 분들 후기를 보니까 목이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목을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진짜 목이 돌아갈까요? 진짜 목이 돌아가네? 오, 이렇게 목이 돌아갑니다. 반대편은? 아, 반대편은 안 돌아가고 한쪽만 이렇게 목이 돌아가네요. 개신기, 개신기. 팔이랑 목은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러면은 마카롱 때도 목이 돌아갔나? 마카롱도? 아, 마카롱 때도 목이 돌아갔었군요. <laughs> 정말 마카롱 개봉한 지 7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7개월 만에 새로 한 사실, 원래 마카롱 인형도 목이 돌아갔다. <laughs> 저 이거 지금 처음 알았어요. 다른 분들 후기 보니까 이번에 나온 라부부 인형이 목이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리즈만 목이 돌아가게 또 설계가 됐나 보다 했는데 원래 목이 돌아갔던 거였습니다.
첫 번째 거 개봉하니까 너무나도 만족스러운데 과연 두 번째는 또 얼마나 심쿵할 만한 라부부가 나올지. 첫 번째 눈 감은 친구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눈 뜬 친구 중에 먼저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짜잔! 두 번째는 핑크색 라부부가 나왔습니다. 그나저나 오늘 제가 <laughs> 너무 흥분한 탓일까요? 봉투 왜 이렇게 못 뜯지 오늘? 두 번째는 다다라고 하는 부끄부끄 친구가 나왔습니다. 털은 핑크색 털을 갖고 있고요. 제가 원했던 대로 바로 눈 뜬 친구가 나왔어요. 오늘 뭔가 말만 하면 다 이루어지는 <laughs> 눈동자 좀 보세요. 털 색깔에 맞춰서 핑크색, 붉은색 눈동자를 하고 있는데 가운데 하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너무나 눈동자도 사랑스럽게 잘 나온 것 같고 앉아있는 형태는 기존과 동일하고 키링도 털 색깔 맞춰서 연한 핑크색으로 나왔습니다. 이번에 진짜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첫 번째 거랑 비교해보면 이렇게 눈 감고 있는 라부부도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럽긴 한데 저는 눈 뜨고 있는 게 라부부의 말썽꾸러기 같은 이미지를 한껏 더 부각시켜서 눈 뜨고 있는 제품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눈 감은 친구 하나, 눈 뜬 친구 하나 이렇게 먼저 나왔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제가 카드를 안 보여드렸는데 카드랑 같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번에 카드는 종이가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투명한 플라스틱 가운데에 라부부 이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라부부 개봉할 건데 이번 시리즈가 확실히 이전 시리즈에 비해서 조금 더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 과연 어떤 라부부 친구가 나와줄지. 이번에는 봉투 이쁘게 잘 뜯을 수 있을까요? 엥? <laughs> 이쁘게 뜯으려고 의식하고 뜯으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뜯었어요. 아, 이번에도 봉투가 처참하게 뜯겼습니다. 오늘 왜 이러지? 하나, 둘, 셋! 짜잔! 세 번째는 메인아트에 있던 바바 친구가 나왔습니다. 초롱초롱 친구인데 초롱초롱 친구라 그래서 그런지 눈동자가 정말 굉장히 초롱초롱한 눈동자로 되어 있고요. 코는 이번에도 귀엽게 오렌지 컬러로 되어 있고요. 털 색깔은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너무나 귀엽다. 너무나 귀여워. 이게 털 색깔만 다르고 얼굴 눈동자만 달라서 눈동자 설명하면은 뭐 설명할 건 없어요. 설명할 건 없지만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계속 보고 있고 싶다. <laughs> 머리도 빵빵하게 솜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도 역시나 key ring 컬러 잘 맞춰서 나왔고요. 이번에는 왠지 모르게 털 색깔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원숭이 같은 느낌도 살짝. 이번에도 목이 이렇게 돌아가고요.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더 원숭이 같네. 어딘가에 매달려 있는 원숭이 라부부 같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과연 오늘은 시크릿이 나올런지.
봉투 이쁘게 잘 뜯을 수 있을런지. 아, 또 실패, 또 실패. 딱 봐도 보이시죠? 민트 색상의 큐큐 울먹울먹 친구가 나왔습니다. 짜잔! 네 번째는 큐큐 울먹울먹 친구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뭐 그렇게 울먹울먹한 표정은 아닌 것 같으면서도 살짝 울상인 것 같으면서도 암튼 눈동자는 당연하게도 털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민트색, 초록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팔도 잘 움직이고 머리도 잘 돌아가고 털도 부들부들, key ring 색깔도 털 색깔 맞춰서 이쁘게 잘 나왔고요. 확실히 눈동자가 있으니까 조금 더 생동감 있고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두 가지 남았는데 눈 뜨고 있는 세 친구는 모두 다 나왔고 눈 감고 있는 두 친구가 아직 안 나왔죠. 지금 헤헤, 시시 요 두 가지 친구가 안 나왔습니다. 요 두 가지 친구 보니까 털 색깔만 다르고 얼굴 표정은 동일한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어떤 라부부 친구가 나올지. 오늘의 가장 큰 미션, 봉투 이쁘게 뜯기. <laughs> 과연 이번에는 이쁘게 뜯을 수 있을지. 이거 뭐야, 오늘 왜 이러냐 진짜. 다행스럽게도 먼지 노출이 안 돼서 하나, 둘, 셋! 짜자잔! 너무나 귀엽게 웃고 있는 이 친구 이름이 뭐였죠? 헤헤! 이름에 딱 맞는 표정을 하고 있는 헤헤 친구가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렇게 헤헤 싱글벙글 라부부가 나왔습니다. 표정 보면은 <laughs> 너무 귀엽게 정말 한 3살, 4살 어린 아이처럼 깜찍하게 웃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회색 털을 갖고 있는 라부부이고요. 이번에는 눈동자 없는 거 이외에도 요 눈 위에 눈썹이라고 하나요? 눈썹 뼈? 약간 그런 느낌까지 없어요. 그냥 민자로 되어 있습니다. 지지 같은 경우에는 눈을 감고 있어도 요 위에 눈썹 뼈? 요런 표현이 되어 있었는데 이 헤헤 친구는 그마저도 없어요. 그냥 민자로 되어 있습니다. 민자로 눈을 찡긋 감고 웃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앞모습은 요렇게, 옆모습은 요렇게, 뒷모습은 요렇게, key ring도 회색으로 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한껏 웃고 있는 <laughs> 고개도 살짝 삐딱해서 너무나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나 귀엽게 정말 자지러지게 웃고 있는 헤헤 싱글벙글 라부부가 나왔습니다. 자, 드디어 라부부 나랑 같이 놀자 시리즈 마지막인데요. 아직 안 나온 제품은 CC 달콤달콤 라부부가 아직 안 나왔는데 과연 마지막 제품은 CC가 나올지 아니면 시크릿? 자, 그럼 마지막 라부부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라부부 봉투, 과연 저는 이쁘게 뜯을 수 있을 것인가?
역시나 이쁘게 뜯는 건 또 실패를 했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짜자잔! 마지막은 큰 이변 없이 CC 달콤달콤 라부부가 나왔습니다. 오늘 뭔가 랭깡이 되는 날인 건가 싶어서 나름대로 시크릿을 기대를 했는데 아쉽지만 시크릿은 나오지 않았고 이렇게 귀여운 라부부 노멀 버전 6가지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나온 CC 달콤달콤 라부부는 일단 표정 자체가 헤헤랑 동일해서 뭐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고, 털 색깔은 약간 레몬 컬러? 조금 더 노란빛이 도는 컬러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살구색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라부부 나랑 같이 놀자 시리즈는 CC 달콤달콤 라부부가 마지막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라부부 특집으로 봄에 피는 라부부 키링 인형, 버킷햇 키링 2가지, 그리고 나랑 같이 놀자 시리즈 풀박스까지 잔뜩 개봉해봤는데, 봄에 피는 라부부는 일단 3개월이 기다린 보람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이쁘게 너무나 잘 나온 것 같고, 버킷햇 키링 2가지도 제가 위시로 꼽았던 제품이 연달아 이렇게 나와줘가지고 너무나 재미있게 기쁘게 개봉을 해본 것 같고, 나랑 같이 놀자 시리즈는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너무나 귀엽게 사랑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다만 눈 감고 있는 라부부, 눈 뜨고 있는 라부부 이렇게 반반 나와가지고 아마도 여기서 호불호가 조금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저 같으면은 아무래도 눈을 감고 있는 친구보다 눈을 뜨고 있는 친구들을 더 선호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1탄이었던 마카롱과 비교를 한다고 했을 때 마카롱하고 비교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서 있는 모습과 앉아 있는 모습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산다 그러면은 마카롱을 살 것 같긴 합니다. 아무래도 서 있는 모습이 요즘 유행하는 키링 인형 옷 입히기 뭐 이런 것도 가능하고 서 있는 모습이 조금 더 나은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 이번 라부부 나랑 같이 놀자 시리즈는 앉아있는 모습이 고정으로 나오다 보니까 물론 여기서 오는 귀염뽀짝한 매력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전 시리즈인 마카롱에 비해서 아무래도 여러가지로 연출하는 제약이 좀 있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드는 거는 사실이고, 라부부 8처럼 안에 철심을 내장을 해서 다리 부분도 앉았다 일어났다 할 수 있게 나왔으면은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번 시리즈가 좋았던 게 이전 시리즈에 비해서 눈동자 색깔이 털 색깔을 반영해서 꽤나 다양하게 나오기도 했고, 라부부 표정들이 이전 시리즈에 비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서 확실히 보는 즐거움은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라부부 잔뜩 개봉해봤는데 오늘도 재밌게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개봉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